이제 아일랜드바 이번에 제작을 했는데 이게 나무로 제작을 했어요. 이게 나무 중에서 화이트 오크로 제작을 했고요. 오일로 마감을 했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문짝이 이제 여기까지 열면 옆에 이제 보조 테이블을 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얹으면 꽤 강한 무게를 버틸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반대쪽 문이 끝까지 닫히면 전체가 이제 막혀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테이블 사이즈하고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이런 옆에 그 사이드바 같은 거, 이런 전체적인 컨셉은 제가 잡았고요. 오늘은 이제 그 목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laughs> 커피 그라인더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갈게요. 그래서 나무 같은 경우는 종류가 보통 하드우드, 소프트우드 그렇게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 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목공이어서 이제 <laughs> 또 다른 취미생활이죠. 커피와 더불어 또 다른 취미생활이 이제 목공이다 보니 카페 사장이 되면 만능이 된다라기보다는 잡기에 능해지죠. 예. 그래서 나무 종류에 따라서 등급이라든지 단가나 이제 제작 방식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뭐 굳이 취향에 따라서 이제 이런 느낌이 좋다라고 하면 비싼 비용을 주고 구매를 할 필요도 있지만 같은 디자인이어도 나무 수종이나 이제 제작 방식에 따라서 단가가 되게 달라진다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테이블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이제 제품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시작은 이제 아일랜드바 이번에 제작을 했는데 이게 나무로 제작을 했어요. 이게 나무 중에서 화이트 오크로 제작을 했고요. 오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이 문짝도 이제 나무로 제작이 된 건데 이게 되게 시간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작업인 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문짝이 이제 여기까지 열면 옆에 이제 보조 테이블을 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케이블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얹으면 꽤 강한 무게를 버틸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문을 끝까지 열면 이쪽에 서랍이 있는데, 서랍에서 이제 이쪽 손잡이를 좀 길게 해놓은 이유가 이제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는 그 portafilter 얘를 닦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행주나 이제 수건 같은 거, 린넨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구조를 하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자질구레한 소품들, 이런 식으로 필요한 소품들, 바 용품들 넣어 놓을 수 있게 서랍으로 해놨고, 그 밑에는 수납 공간으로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사용하시다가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반대쪽 문이 끝까지 닫히면 전체가 이제 막혀 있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리고 사용할 때는 열어놓고 살짝 빼서 사용을 할 수 있게, 오늘은 이 상태로 사용을 할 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테이블 사이즈하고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이런 옆에 그 사이드바 같은 거, 이런 전체적인 컨셉은 제가 잡았고요. 이제 제작하고 디자인은 메이앤이라는 업체에서 목공예 작가가 이제 디자인하고 제작까지는 해줬고요. 이게 제작하는데 디자인 잡고 제작이 완료되는데 한 한 달 반 걸린 것 같아요. 이게 디자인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리긴 했거든요. 어떤 컨셉, 이 컨셉으로 해서 디자인이 어떻게 나와야 될까, 그리고 사용을 하면서 편하게 사용을 하려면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서로 계속 얘기를 하면서 그 부분이 일단 디자인에는 많이 적용이 되고, 그거를 되게 완성도 높고 만족스럽게 디자인적으로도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럽게 납품을 받았습니다. 이제 레일이나 이런 걸 사용을 하지 않고 다 구멍 파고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한 거여서 직접 보면 좀 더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오늘은 이제 그 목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laughs> 커피 그라인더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갈게요. 아무래도 커피를 하다 보면 이런 공예품이나 나무 이런 제품에 대해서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고를 때 요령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나중에 뭐 카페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할 때 이런 소품이나 이런 거 사용을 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제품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상황에 맞춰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무 같은 경우는 종류가 보통 하드우드, 소프트우드 그렇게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
하드우드 같은 경우는 이제 목질이 단단하고 무거운 이런 재질이고, 소프트우드는 가벼운 재질의 이제 목질이 연약한 그런 류의 나무인데, 보통 하드우드 같은 경우는 좀 더 고가의 가구를 만들 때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단가 자체도 좀 더 많이 비싸게 제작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하드우드를 뭐 고급 수종이라고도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하드우드 중에서 가장 가구를 만들 때 대표적인 수종이 이제 white oak, 그리고 red oak, maple, walnut, 체리, 이 정도가 이제 가장 메인으로 사용이 되는 그 제품들이고, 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이제 너도밤나무 같은 경우도 사용을 하기는 해요. 그런 이제 튼튼하고 무거운, 그런데 이제 단점은 무거워서 제품을 만들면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좀 가볍게 만들어야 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소프트우드를 사용을 하거든요. 소프트우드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 게 그 파인, 그러니까 소나무죠. 뭐 레드 파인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미송이라고도 하죠. 미송, 그리고 일본에서 많이 쓰는 히노키, 히노키탕이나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죠. 이런 재질의 나무들이 좀 더 가볍고 이제 단가는 좀 싸지만 나무 결이나 이런 거는 좀 덜 이쁜 그런 편이기는 해요. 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목공이어서 이제 <laughs> 또 다른 취미생활이죠. 커피와 더불어 또 다른 취미생활이 이제 목공이다 보니, 이제 커피 하다 보니 온갖 거에 잡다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인테리어 할 때도 그렇고 이런 소품 제작하거나 만들 때 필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온갖 잡다한 부분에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카페 사장이 되면 만능이 된다라기보다는 잡기에 능해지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 제품을 구매하실 때 또 참고할 만한 게 마감을 어떻게 했느냐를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얘는 오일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마감재가 되게 종류가 많은데 페인트를 칠하기도 하고 아니면 에폭시, 뭐 라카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나무 제품에 대해서는 좀 고급 수종을 사용을 했을 때는 오일 마감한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가장 잘 살려주는 마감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원목 가구 같은 경우는 뒤틀리기도 하고 이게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무조건 발생을 하는 부분인데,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게 에폭시나 이제 우레탄 같은 걸로 코팅을 해버리면 숨구멍이 다 막혀서 이제 수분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큰 덩어리로 가고 싶은데 원목 느낌, 원목을 쓰고 싶다 라고 하면 이제 에폭시 같은 걸로 마감을 하기도 합니다. 좀 저렴하면서 느낌이 있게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무늬목이라는 대안이 있어요. 그래서 무늬목은 보통 이제 나무를 여러 개 겹쳐서 만드는 걸 합판이라고 하는데, 합판은 보통 되게 저렴하거든요. 그런데 합판의 제일 윗부분을 아까 말한 그런 고급 수종, 이제 무늬가 이쁘게 나오는 그런 나무를 코팅하듯이 입혀놓은 스타일을 무늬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나무를 얇게 켜서 위에만 발라놓는 거죠. 그럼 감쪽같이 그 나무처럼 보이는, 무늬목이 나쁘지는 않아요. 무늬목 같은 경우는 이런 고급 수종의 이제 무늬나 이런 것 패턴들을 가지고 갈 수 있으면서도 무게가 가볍고 단가가 싸지고, 그 합판 같은 경우는 수축 팽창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만들고 나서 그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무늬목을 사용하는 가구들은 가격이 좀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무 종류에 따라서 등급이라든지 단가나 이제 제작 방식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굳이 취향에 따라서 이제 이런 느낌이 좋다라고 하면 비싼 비용을 주고 구매를 할 필요도 있지만, 같은 디자인이어도 나무 수종이나 이제 제작 방식에 따라서 단가가 되게 달라진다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테이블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다음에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나무에 대한 리뷰를 다음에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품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들을 하나씩 꺼내 볼게요. 예, 그라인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라인더하고 전기포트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라인더를 더 준비할까 하다가 한 10만원 전후, 그리고 10만원 이하에 대한 그라인더, 예, 대박인 것 같아요. 예, 전기포트인데 이거는 이 제품 리뷰를 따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드밀을 하면 사실 그 커피를 <laughs> 먹기가 귀찮아질 때가 많기 때문에 이제 전동밀을 추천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좀 커피를 편하게 마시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사실 편하게 마셔야 한 잔이라도 더 마시고, 그래야 저희가 원두를 하나라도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하나라도 더 팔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오늘은 가성비라기보다는 입문용 그라인더라는 게 사실 좀 더 맞을 것 같긴 하네요. 커피를 처음 입문하는데 쓸만한 그라인더? 이 정도면 그래도 커피를 마시는데 나쁘지 않다라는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그라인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가격이 괜찮아서 샘플링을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세 개를 소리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윌파 초창기에 나왔던 모델이고요. 얘는 그 AC 모터를 사용을 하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윌파 블랙이라고 얘는 DC 모터를 사용을 하는 그라인더인데 한 10,000원 정도 차이 나는 모델인데 차이를 볼게요.